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제우쌤입니다. 오늘은 고2 3월 모의고사를 대비해서 고1 과학의 어느 파트가 생명과학 1의 3월 모의고사에 나오는지 한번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생명과학 1도 일부 범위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면에 보기 어려운, 폰으로 볼 때 잘 안 보일 때는 해상도를 높이시고 그 다음에 쌤이 설명하는 부분 화면 확대를 해서 요즘 이제 좋더라고요. 확대가 잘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3월 모의고사에서 고1 과학에서는 생명체 구성물질 파트, 여기가 이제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지구 시스템 부분에서 이렇게 에너지 순환, 물질 순환 파트, 그 다음에 생명 시스템의 기본 단위 부분, 세포 소기관 있고 요런데, 그 다음에 생명 시스템 화학 반응, 효소, 물질 대사 파트고요. 그 다음에 생명 시스템의 정보 흐름, 전사 번역 나오는 부분, 그리고 지질 시대도 고1 과학에 있는 내용 중 하나인데 3월에는 범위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선택 진화, 생물 다양성, 생태계, 자, 생태계 평형, 요렇게가 통합과학에서 나올 수 있는 범위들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체 구성물질에서 이제 한 문제 정도 나오는데, 생명체 구성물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각각의 물질들 종류와 특성, 그래서 DNA, 단백질 이런 애들은 단위체가 뭐고, 그러니까 DNA는 뉴클레오타이드로 돼 있죠. 이런 단위체 특징들을 알고 있냐. 단백질 같은 경우는 아미노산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결합들, 아미노산은 펩타이드 결합, 이런 문제들이 하나 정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DNA나 단백질이 체내에서 하는 역할들, 이런 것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유전정보 저장하는 역할이고, 단백질은 몸을 구성하고 효소, 호르몬, 항체 이런 거. 그 다음 지구 시스템 에너지 순환에서는 탄소 순환이 보통 공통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지구 시스템 에너지 순환에선 대표적으로 순환하는 게 탄소, 질소, 물이 있는데, 탄소 순환이 주로 생명에서 많이 나오고 질소나 물은 지구과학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탄소 순환을 굳이 많이 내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이산화탄소를 제외하고 탄소를 포함하고 있으면 생물체랑 관련된 유기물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탄소 순환을 좀 많이 물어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생명 시스템 기본 단위는 고1 때 배웠던 이제 여러 세포 소기관들, 그리고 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그게 이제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는데 그 두 가지가 골고루 하나씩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포 소기관의 특징 알고 있냐? 그러니까 생명과학 1에서는 아주 메인으로 나오진 않아도 뭐 리보솜이라든지, 그래서 이보솜, 단백질 만드숑 이런 식으로 외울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확산 삼투, 자, 에너지 사용하지 않는 거고, 생명과학 1에서는 이제 전도까지 학습을 한 친구들 알겠지만 나트륨 통로, 칼륨 통로가 요 확산 삼투 원리랑 비슷한 거죠. 실제로 이제 확산과 비슷, 삼투는 이제 물의 이동이니까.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는 이렇게 소기관 관련된 특징, 뭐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이런 거, 그 다음에 막을 통한 이동, 그 다음에 생명 시스템 화학 반응에서도 두 문제 이상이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는 효소 관련 문제, 하나는 물질 대사 관련 문제. 특히나 효소나 물질 대사는 효소 부분은 오히려 생원보다 더 깊게 들어갔어요. 활성화 에너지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물질 대사 같은 경우는 생원에서도 다루고 있는 동화, 이화, 그쪽에 초점을 맞춰서 뭐 동화 같은 경우는 광합성 정도 한번 다시 식정리를 해두시면 되고, 이화는 세포호흡, ATP 이런 거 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명시스템 정보 흐름, 요 전사 과정은 실제로 생원에서는 메인으로 등장하진 않아요. 이건 생투 쪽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 DNA가 RNA로 정보를 넘겨주는 과정에서의 전사, 그다음 단백질 만들 때 번역 과정, 특히 이제 염기끼리의 상보적 결합. 그래서 쌤이 이제 알려줄 때는 앗, 늦었다, CGV 가자. 그래서 얘네가 이제 상보적 결합이거든요. 그래서 A는 T랑 짝꿍, C는 G랑 짝꿍, 이런 것들 좀 암기해 두시면 생원에서는 자주 만나지 않는 부분인데 좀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질시대는 각 시대의 생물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고생대 때 누가 살았고, 중생대 누가 살았고, 신생대 누가 살았고, 그것만 생명과학원의 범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생대는 삼필갑방, 삼엽충, 필성류, 갑주어, 방추충. 중생대는 암공시, 암모나이트, 공룡, 시조새. 신생대는 신화 속 매머드, 화폐석 매머드. 그래서 요것도 쌤이 대부분 다 정리한 거 있으니까 쌤 채널에서 재생 목록 참고하시면 지질시대 정도는 뭐 2, 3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선택 진화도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생명과학 1에서는 주로 나오진 않아요. 여기 이제 2에서 나오는 건데 진화라는 것의 의미랑 항생제 관련 세균 문제 그 정도가 나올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 생물 다양성은 생원에서도 나옵니다. 여기는 좀 쉬운 부분이에요. 종다양성, 유전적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유전적 다양성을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유전적 다양성은 같은 종끼리예요. 그 다음에 생태계 관련 문제들 나오고 구성요소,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이런 애들 특징. 그 다음에 먹이 피라미드, 뭐 에너지 효율 이런 것들도 이제 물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생태계도 어렵지 않으니까 개념 점검 한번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생명과학 1은 사실 다행히도 전도 부분 들어가기 전까지는 쉬워요. 그냥 생명체의 특성들, 그 다음에 바이러스하고 생물체의 비교, 그 다음에 탐구과정, 연역적 탐구, 귀납적 탐구. 그래서 이제 가설 세우고 대조군, 실험군 비교하고 이런 것들이라서 물화생지 통틀어서 초반부가 전도 전까지가 요번 3월의 범위라서 생명과학 원자체의 초반은 단어하고 개념, 의미 이런 것들만 연습을 해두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생명과학은 좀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생명과학에 나올 수 있는 범위들 쫙 훑어보시면 되겠고, 여기 범위 외에 나머지는 나오지 않으니까 이쪽 위주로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안녕.